네, 안녕하세요. 내년이 경자년이거든요. 이천이십 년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니까 경자년에 그분들이 만나는 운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보편적인 거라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일단 이제 쥐띠가 띠에 처음 시작되잖아요.
네.
쥐가 굉장히 약삭빠르고 쥐는 머리도 좋고 환경 적응에 뛰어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대부분 이제 자식 사랑이 좀 끔찍하고 쥐띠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그리고 어 약간 비뇨기 계통으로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되고 심장은 좀 약하고 식성은 좀 까다로운 특징들을 갖고 있다고 아시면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또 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갖고 있는 특징들이 좀 살짝은 비슷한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적에는 띠가 내년에 경자년이고, 경자년에는 이제 경이라는 거는 금이고 자라는 거는 물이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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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년에 이제 흐름이 이제 우리나라 경기로 볼 때는 사실은 지금도 굉장히 어려우신데 내년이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음.
근데 조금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있을까 봐 좀 안타깝기는 한데, 근데 쥐띠가 이제 내년에 이제 병자, 경자년에 쥐띠를 또 만나면 어, 어떤 세력으로 볼 때는 비견 세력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랑 동등한 걸 만났을 땐 나랑 어깨를 나란히 한다.
음. 네.
그래서 그게 좋다라는 게 아니고 견준다라는, 예, 예, 그런 경쟁 심리가 좀, 경쟁 구도가 좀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경쟁. 음. 네.
그래서 내년에 쥐띠생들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피치 못할 일을 좀 당하게 되신다든가, 경쟁자가 생겨서 좀 내가 앞서가는데 좀 지장이 생긴다거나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는 것도 있고, 또 한쪽으로는 사람을 그런 경우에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지만 비견 세력이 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세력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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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그러니까 나랑 경쟁하자고 나서기는 했지만 결국은 이 사람 내 편이 됐다라는 그런 부분, 그렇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연초에는 조금 어렵지 않으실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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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 년의 연초까지 진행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월까지는 쥐띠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음력 일월, 음력 이월까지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누구랑 이제 문서 싸움이라든지 뭐 말싸움이라든지, 그러니까 누구랑 경쟁을 갖게 되는 그런 티격을 갖게 되는 일을 안 만드시는 게 좋죠.
아, 네. 음. 네. 음. 음.
피치 못하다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라면은 그냥 눌러가시는 게, 그러니까 뭔가 싸움을 하고 싶어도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예. 그죠.
그러면 정월, 이월달, 음력으로 일, 이월은 피하시고 삼월달이나 사월달쯤에 뭔가를 준비하셔서 일어나시는 것이 어떤 싸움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시고 이제 새로운 일을 모색하시는 것도 그 이후에 여름이나 지나서 음력으로 한 칠월?
음. 아. 네.
칠월까지는 지나야 되지 않을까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월 일월부터 말하자면 일, 이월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고 삼, 사, 오, 육, 칠월 달 다시 그 이후에 오 개월 정도는 조금 조심하면서 가시면 그래도 팔월 달부터 좀 좋아지겠다라고 보이는 게 전반적으로 제가 보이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네.
쥐띠는 이제 자기가 이제 어떤 좋은 일을 만날 때 누구나 그렇지만 사람을 잘 만나야 되지만 쥐띠는 인연의 어떤 수로 인해서 자기 운이 좀 트인다고, 좋은 인연을 만났을 때 이제 그렇다고 그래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소띠는 이제 띠에서도 보다시피 이제 약간 우둔한 것 같고, 그리고 어, 한쪽으로는 부지런하고, 대부분 제가 여러 사람을 대했을 때 소띠가 갖고 있는 특징이 일복이 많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전혀 띠하고 그런 것도 무관하지 않겠구나 그 생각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성적 판단 능력도 뛰어나.
음.
근데 좀 어떤 부분이 있냐면 또 한쪽으로는 음, 여자들은 좀 고집이 좀 남자보다 좀 더 세대요. 어, 더 세서 어, 이런 말하면 그런데 중년에 혼자 되는 경우들이 좀 있으시대요.
음.
그리고 소띠들은 천복사주라고 그래가지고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주는 복록을 입게 되는 그런 걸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네.
어, 내년에는 이제 소띠가 삼재 안에도 들어있어요.
네.
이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는 사유축이라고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가 세 가지 띠가 삼재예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소띠도 해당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한쪽으로는 좋고 뭔가 문서가 늘어날 수 있었겠지만 한쪽으로는 올해 소띠들이 사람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좀 당하셨을 거예요.
네.
어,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고 이제 옆에 같이 무슨 뭐를 새로 시작했는데 옆에서 누군가 이제 방해꾼이 생기고 이제 이랬던 경우들이 좀 간혹 있으실 거거든요.
아. 음. 음.
이제 그때 해당하시는 분들이.
네. 네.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내년이 되면 그런 수가 조금 잦아져요. 어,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되면 잦아지기는 하시는데 아직은 조심해야 될 때다.
음. 네.
그리고 오히려 나가는 삼재 때 이천이십일 년은 괜찮아지는데 소띠는 내년에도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걸로 제가 보일 때는 보이고요.
네. 아. 음.
음, 그거는 자꾸 이상하게 소띠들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 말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설이라고 말하잖아요.
음. 네.
구설이 들어오고, 어, 싸움, 상대방이 싸움을 걸어서 같이 이렇게 싸면 싸웠기 때문에 말이 나는 거야.
네.
근데 내년 같은 경우는 소띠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누가 와서 날 자꾸 건드리는 거야.
어. 어.
건드려서 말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안 싸우고 싶은데도 자꾸 얘가 나를 싸움을 걸어.
음.
이제 그런 해가 돼요. 그래서 그게 내가 삼재니까 그런가 라고도 맞고, 한쪽으로는 해하고 되게 자꾸 부딪혀서, 그러니까 띠로만 지금 딱 이제 간단하게 볼 때는 내년에 이제 물이면 흙을 파내는 역할을 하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편안하지 않아. 가만히 있고 싶어도 주변에 자꾸 날 괴롭혀.
그래서 소띠들은 여러 가지 이제 조금 괴롭힘, 인간으로 좀 괴로울 수 있다.
네.
근데 이제 금전적인 어떤 부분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이건 인간관계 얘기하는 거고, 다만 이제 인간관계가 금전관계까지 연결되셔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직장생활 하시는 분 같다면은 직장에서의 어떤 그런 거보다는 그냥 외부적인 일이 더 많이 발생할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그죠.
그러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그냥 놔둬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직장이나 어런 쪽으로는 큰 어떤 나쁜 일이 생기지는 않으실 거다라고 보이니까 그렇게 움직이시면, 말하자면 한마디로 딱 해서 매사에 좀 조심해라.
네.
예, 소띠들은 사람하고 부딪히는 것도 될 수 있으면 하지 말고, 새로운 모임도 될 수 있으면 만들지 말아라.
네.
뭐 친목회라든지 무슨 개라든지 이런 거, 그런 것도 새로운 모임이나 그런 거 결성하지 말아라.
음, 네.
그러니까 있는 거를 지켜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맞아요.
네. 아,
음, 그리고 범띠들은 한쪽으로는 띠, 띠 중에서는 맹수잖아요. 이제 맹수의 으뜸인데 낙천적이고 배고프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고, 그러니까 살짝 게으를 수 있죠.
그렇죠. 음, 네.
어, 소띠에 비해서는 그렇게 고, 다만 이제 한쪽으로는 그러면서도 이제 고독을 좀 즐기고 감성적이고, 그리고 막 뚜렷한 목적의식 없이 돌아다닐 때가 많고, 어, 그러니까 끝마무리를 잘 못하기도 하고, 또 범띠는 범띠도 또한 이제 지인의 덕, 그러니까 그게 이제 멀리 있는 사람 말고 가까이 있는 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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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그리고 영적 능력들이 좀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이런 쪽에 이제 사주가 갖고 계신 분이 범띠셨을 경우에는 남들보다 좀 더 특출한 능력이라든지, 요즘 사람 말은 요즘은 촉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네.
촉이 좀 뛰어나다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아,
범띠들도 좀 구설이 좀 이천십구 년에 좀 많으셨을 거예요.
아,
음, 이천십구 년에 범띠도 구설이 많아서 나는 분명히 삼재가 끝났는데 올해까지도 왜 그러지? 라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이제 지속적으로. 근데 뭐가 있냐면 범띠들은 사람이 참 좋아요.
음,
어, 한쪽으로는 그 인정도 좀 있고 띠에 비해서는 이제 인정도 있고 그러시기는 하는데, 음, 생각 없이 이렇게 했던 말들이 뭐 구설이 될 수 있다든가, 누구나 그렇기는 하지만 조금 더 평균적인 것보다 도드라졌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음, 음, 그쵸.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든지 그럴 수 있는데, 그거는 평생에 조심해야 되는 거. 주변 사람들과의 마찰을 좀 조심해라 라고 봐야 되겠고, 내년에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아, 네.
올해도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에도 경자년에도 그런 것이 좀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서, 범띠는 띠로 볼 때는 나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쥐띠는 물이니까 수생목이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띠나 뭐가 가질 때는 이제 띠는 이제 지지라고 얘기하고, 그 위에 이제 천간이라고 열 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라고 있는데, 그 위에가 경이라고 금이에요.
네. 네. 네.
음, 금이 되는데 이제 두 개를 같이 합쳐서 볼 때는 금도 있고 물도 있고 이제 이게 나무가 범이 나무가 되는데 한쪽으로는 치고 그러니까 경으로 인해서는 치고 물로 인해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조금은 더 조심해야 되는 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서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내가 삼재라 그러나 아홉수라 그러나 막 그러잖아요.
음. 음. 아. 네.
근데 오히려 아홉수보다 이런 범띠분 같은 경우는 일곱수가 더 나쁠 수 있어요.
아.
일곱수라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영적인 능력이 뛰어나다 뭐 이런 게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보는 거로는 일곱은 이제 칠성바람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신바람이 있는 분이니까 또 신호를 해서 그런 게 좀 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아홉수보다 일곱수가 더 나쁘지 않을까라고 보인다는 게 맞는 얘기고요.
아.
그래도 이제 뭔가 새로운 일을 도모하는 일은 나쁘지 않아요. 내년 아마 초여름부터 문서수도 들어오시게 될 거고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셨으면 그때부터 초여름 음력으로 한 사월쯤 되겠죠.
네. 네. 네네.
양력으로 사월에서 오월쯤 되면서부터 좀 뭔가 이렇게 자리를 잡기 시작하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이제 아셔야 되는 것은 내 운이 이만큼인데 나라 운이 이만큼이면 이만큼 잘려 없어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범띠들이 운이 좋기는 하시지만 그래도 나라 운으로 봤을 때는 평년 대비해서 굉장히 흡족한 수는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이는 게 제 평균적인 제 이제 의견이고요.
음. 음. 네. 네네.
일단 지금 세 가지 띠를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예, 다음 편에는 어, 토끼띠, 용띠, 뱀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